87번 게이트.
배고파, 배고파. 아직도 배고파.
50만 동이 한국 환율로 얼마고 20만 동이 얼마고 이렇게 붙여놓은 다음에 여기 50만 동 넣어놓고 20만 동 넣어놓고 대충 이렇게 하면 환율을 알 수 있잖아.
아, 진짜? 대박이네. 그렇네.
수연이가 여기 이쁘게 써줄래?
응.
환율을? 26,000원이라 써줘.
여기에다가?
50만 동이 26,000원. 좋아요.
우와, 이것도 가져온 거야?
응, 그렇지.
대박. 이쁜데? 우와.
생각보다 많이 안 먹는다.
그러게. 우와.
이게 완전히 익은 거고
우와. 구글에서 되는 거야? 홈치엔가.
짠.
시원해.
짠.
짠.
아, 어, 어.
어,
음, 음, 음. 진짜 맛있어.
어울려.
Tôi ngồi vào cái chỗ này.
정통 약국도 있다.
신세계다.
과일이나 이런 거 많이.
아, 진짜.
맛있다.
예쁠 것 같아.
요 꽃도 이쁘다.
그것도 예쁘다. 어, 그거 예쁠 것 같아.
그럼 요거 하나랑 요거
Cái hoa nào tiền hoa ấy là em chỉ vào là
아, 어떤 꽃으로 하려나.
아, 음,
không để ở trong máy có
어, 뭐가 예뻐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건 얼마고 이건 얼마예요?
80.000. 80k. Đấy.
아, 8만.
왜요?
8만.
와, 네일샵.
아, 이게 내부 어디?
우와, 오, 여긴 뭐지?
여기 한국인데 여기?
와.
좀 말린다 그러는데
그래요.
있어요.
우와, 완전 신기해. 우와. 하나도 안 흔들리죠?
My heart is with you always.
The lights over there too.
하노이.
Yeah.
Yeah, thank you. And one calamari.
Yeah.
<laughs> Thank you so much.
<laughs> Thank you.
저 깔아주시네.
와. 찐까만. 짠 하시지요.
짠. 오. For you? Yeah. Okay. Yeah.